안녕하세요, 찌들 구칠입니다. 여러분들도 dream car가 한 대씩 있죠. 저 같은 경우는 SUV 충이다 보니까 레인지로버가 어떻게 보면 제 현실적인 dream car인데, 사실 레인지로버가 여러 가지 조금 문제점이 있죠. 뭐 잔고장이라든지. 그래서 오늘 한번 레인지로버를 제가 타보면서 딜러님께 여러 가지 이슈들을 한번 물어볼 예정입니다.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Strong like a tree. There's roots where I stand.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제 레인지로버 시승기를 도와주실 자기소개를 한번 해주시죠.
네, 저는 재규어 랜드로버의 모든 것이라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제렌맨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키 차이가 너무 납니다.
<laughs> 일단 레인지로버 하면 바로 물어볼게요.
<laughs>
그냥 dream car인데 제가 주저하는 부분이 아무래도 잔고장, 가장 어떻게 보면 큰 이슈라고 생각해요.
네, 말씀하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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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떤가요?
우선 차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고장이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렇죠.
있는데 이 재규어 랜드로버가 터치 시스템이 오래전부터 들어오다 보니까 하드웨어적인 부분보다는 소프트웨어적인 부분, 터치 시스템이나 이런 그런 부분들에 좀 고장이 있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 플러스 서비스센터 예약을 하는데 좀 대기 시간이 좀 걸리다 보니 고객님들의 좀 불만들이 좀 있었던 거는 사실이지만 지금 시스템에서 세 번째 업데이트가 또 추가적으로 됐고, 예전보다 훨씬 더 안정적으로 타실 수가 있고 정말 튼튼하고 안전한 차량이기 때문에 너무 그 잔고장에 염두 안 해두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어, 네. 오, 아, 네. 일단 그럼 제가 한번 타보겠습니다. 내부가 과연 어떨지 기대가 되네요.
쭈빼기, 쭈빼기, 쭈빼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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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아, 이 머리를 조심했어야 되는데 제가 약간 방심했네요. 일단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오, 이런 식으로. 일단 제 시야는 굉장히 좀 높아요. 확실히 제가 SUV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 시야가 높아서 좀 내려다보고 운전을 좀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는데, 차가 커서 또 운전이 조금 불편한 점도 있겠죠. 일단 여기 내부를 보면 다리도 이 정도? 제가 타본 차 중에서는 그래도 기본 세팅인데도 불구하고 여유가 있는, 그래서 조금 비좁으니까 좀 뒤로 밀어볼게요. 이게 다 민 거네. 오케이. 야, 다 미니까 진짜 여유 있어요. 아, 진짜 굉장히 편해요. 일단 시트 자체도 옆좌석을 보시면 이렇게 사이드에 제 몸을 이렇게 감싸는 듯한 이런 디자인으로 돼 있어서 굉장히 좀 편한 느낌이고 큼직큼직하네. 일단 차가. 일단 첫인상은 좋네요. 물론 좋겠지. 내가 타본 차 중에 제일 비싼데 지금. 일단 레인지로버에서 여러 가지 문제점 중에 하나가 인테리어인데 덜덜거린다 뭐 그런 점들이 있었는데, 지금 봤을 때는 일단 인테리어도 굉장히 좀 깔끔해 보여요. 팔걸이가 또 이제 따로 있네. 여기는 이런 식으로, 얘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공간이 꽤 넓어요. 지금 앱이 한 330mm인데 이거 들어가도 쏙 들어가죠. 500mm 정도는 들어갈 것 같아요. 이거는 차키.
이렇게 양쪽에 이제 이렇게 스피커도 있고 뒷좌석에도 이렇게 스피커가 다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여러 가지 터치 시스템이 이렇게 있는데 딜러님 태우고 자세한 걸 좀 물어보도록 할게요. 창문 내리는 게 보통 여기 있는데 위에 있네. 원래 다 그런가? 내부 공간 뒷자리를 보시면 이제 생각보다 이 시트는 되게 큰데 여기 보시면 이제 뒤에 다리 공간이 좀 좁아 보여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뒤로 밀었는데 이 뒤에 사람이 탈 수 있을지 그게 좀 궁금하네요. 딜러님을 한번 태워봐야겠어. 아, 그리고 좀 트렁크가 좀 궁금하네. 트렁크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일단 트렁크는 내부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공간은 이 뒷좌석 여기까지 보면 꽤 넓은 것 같아요. 보면 제 팔 정도? 밑에도 내리면 이런 식으로. 여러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되게 좀 약해 보이는데 얘가 300km까지 버틴대요. 그래서 제가 일단 100km가 넘으니까 여기가 뭐 앉아도 된다고 하니까 안 고장 나겠지? 앉아볼까? 앉아볼까? 약간 기운 느낌이 있긴 한데, 여기다가 이제 짐을 옮길 때 이렇게 한번 놨다가 다시 이렇게 놔도 큰 문제 없어 보여요. 300km면 뭐 웬만한 거는. 이거를 닫아야 되는데 이 버튼 누르면 닫히나? 오, 이렇게 간략하게 이제 내부를 한번 봤고, 일단 제가 운전석을 뒤로 밀었는데 이 뒷좌석에도 사람이 탈 수 있을지. 딜러님, 저 오셔가지고 한번 타보세요. 이게
저는 짧아서 저는 타고도 남죠.
어느 정도 그냥 약간 딱 맞는 느낌?
제가 자세를 이렇게 살짝 이렇게 엉덩이를 빼고 좀 꾸부정하게 앉거든요. 무릎을 걸치려고.
근데 사실 대부분이 다 꾸부정하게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앉으시면은 편안하게 앉으실 수 있어요.
네,
시트 자체가 다른 브랜드보다 시트가 좀 길어요. 길다 보니까 legroom은 좁아 보이실 수 있지만 여성분들이나 어린 아이들이 탔을 때는 오금까지 싹 감싸면서 편안하게 앉을 수 있고, 성인 남성은 신체 구조상 이제 거의 보통 이렇게 많이 앉기 때문에 문이 닫히더라도 편안하게 앉아서 가실 수가 있죠.
그쵸. 괜찮네요 생각보다. 제가 이제 한번 운전을 한번 해볼까요?
한번 가보시죠.
오씨, 이거를 운전해도 될라나 모르겠네. 이 내부에 이제 소개시켜 주실 게 있나요?
일단은 이제 발렛을 맡길 때 이 발렛 모드로 들어가서 비밀번호 걸어 놓으시면 트렁크가 잠기고요. 키가 있어도 트렁크를 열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글러브 박스도 같이 잠기게 되는.
도난 방지 뭐 이런 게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차량에 심카드 넣으실 수가 있어요.
네, 아까 보니까 이게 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태블릿 PC에 들어가는 유심카드를 넣으시잖아요.
네, 네.
그러면 차량 내에서 인터넷이 되고,
그러면 차 자체가 약간 태블릿 PC가 되는 거네요, 어떻게 보면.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오프로드도 같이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운전 보조 기능이 있어서 양 사이드 카메라와 전면 카메라를 틀어놓고 달리실 수가 있습니다.
와, 틀어놓고 다닐 수가 있어요.
네, 30km 이상이 되면 화면이 어두워지고요. 저속으로 달릴 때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주차가 좀 미숙하시거나 오프로드 하실 때 차량이 다치면 안 되니까 그러실 때는 이 카메라를 통해서 확인하면서 달리실 수 있고, 어떻게 차량의 구동축이 변경이 되는지가 같이 표시가 됩니다.
오.
승하차 높이라고 해서 가장 차가 내려가 있어서 한번 누르시게 되면 정상 높이라고 해서 가운데 불이 들어오면서 정상 높이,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위에 불이 들어오면서 앞에서 오프로드 높이.
이게 확실히 높으니까 SUV보다 좀 더 높은 지금 상태잖아요, 어떻게 보면.
네. 네, 이 높이면 거의 버스 높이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런 시야도 굉장히 좀 뭔가 뻥 뚫린 그런 느낌이네요.
네.
일단 그럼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출발 한번 해보시죠.
아, 기대가 되네요. 차가 높다 보니까 밑에가 살짝 안 보이긴 하네요. 아, 요걸 보면 이게 다 나오네요. 이게 확실히 이게 주행 중에도 이게 나오니까 좋긴 하네요, 진짜.
네. 앞에까지 가시면 차를 돌리실 수가 있거든요.
와, 이게 확실히 높으니까 물이 많이 안 튀네요.
네. 일단은 SUV는 거의 뭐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지만 패밀리카로 많이 활용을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앞자리만 편한 차들이 거의 대부분이거든요.
네.
네, 저희 랜드로버 차량들은 뒷자리도 굉장히 편안하게.
자, 이렇게 아까 차 있는 데까지 다시 이렇게 왔는데 정말 짧게 운전을 해봤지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일단은 도착을 했으니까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자, 제가 이렇게 오늘 레인지로버를 한번 좀 운전을 해봤는데 오늘 차를 이렇게 시승할 수 있게 도와주신 제렌맨님, 재규어 랜드로버 딜러시죠.
네.
네, 정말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고요.
아, 예.
차 많이 파시기 바랍니다.
<laughs>
<laughs> 저도 오늘 드림카를 한번 운전할 수 있어서 재밌고 좋았던 것 같아요.
네. 그러시면은 오늘 이 시승 한 줄 소감, 한 줄 평.
네. 일단 제가 몰아본 차 중에서 가장 비싼 차였어요.
<laughs>
<laughs> 그러다 보니까 제가 차를 정확히 모르지만 그냥 사실 좋았다. 인상 깊게 느꼈던 거는 차가 크고 높다.
차 크다. 네.
그래서 좀 안정적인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이제 주행할 때도 주행 보조 시스템도 생각보다 좀 너무 잘 돼 있어서 깜짝 놀랐던 부분도 있습니다.
네.
되게 짤막하게 한강변 주차장을 잠깐 돌아봤는데 제가 도로주행한 영상은 여기 제렌맨님 영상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많이 봐주세요.
주행을 하면서 제가 또 인터뷰를 나눴으니까 주행할 때 모습이 좀 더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I ain't got no ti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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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in't got no. Grown man, how I'm moving with the rock. Y'all swine, how you moving with the